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그 속초의 그 KCC 스위첸 아파트를 한번 볼게요. 이 아파트는 현재 지금 가격이 조금 떨어졌어요. 한 70% 정도 지금 그 저감이 됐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재매각 물건이고 선순위 전세권이 껴 있어요. 그래서 일전에 거래 내역 보시면은 예전에 그 여기서 낙찰 받으셨던 분 2억 8천에 낙찰을 받으셨죠. 한 명. 그리고 성모 씨가 또 낙찰을 받았어요. 2억 5천에 한 명. 그리고 또 2억 1,700에 김모 씨가 한 명 낙찰을 받았는데 다 대금미납, 대금미납, 대금미납이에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선순위 전세권이란 거는 우선은 먼저 이분이 전입을 했단 얘기예요. 제일 뭐 근저당보다 뭐 앞서가지고, 그러니까 전체 뭐 근저당이나 뭐 이렇게 빚 없이 이 사람이 바로 그냥 입주를 했단 얘기죠. 예, 그래서 뭐 2020년에 바로 입주한 걸로 돼 있는데, 이게 이분이 만약에 전입이 안 되어 있고 지금 선순위 전세권에 이분이 경매를 신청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 물건은 안전한 물건이에요. 예, 이 물건은 그대로 안전한 물건인데, 현재 이 물건이 왜 위험하냐 라고 봤었을 때는 이분이 아직 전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전입이 아직 되어 있고 가족분들이 다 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낙찰자들이 지금 여기 소멸로 나오는데 이거 잘못 나온 거예요. 소멸 아니에요. 이거 인수입니다. 예, 낙찰로 인해 가지고 소멸되는 건 아니고 전세권이 살아있기 때문에 인수되는 사항이에요. 예, 그리고 배당 요구를 안 하셨어요. 예, 만약에 강제 경매에 이분이 전세권으로다가 뭐 발생을 해서 경매를 임의 경매로 신청을 했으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배당 요구를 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배당금에서 다 이 부분의 전세 금액인 1억 4,500만 원, 1억 4,500만 원을 받아갈 텐데, 현재는 이 부분이 경매를 신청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죠? 예, 여기 보시면 전입은 되어 있지만은, 예, 물건 명세서를 볼게요. 전입은 되어 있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하셨어요. 배당 요구를. 확정 일자까지는 다 받았고, 예, 배당 요구를 안 하셨기 때문에 이건 전액 낙찰자가 인수하는 겁니다. 예, 낙찰을 받으면은 1억 4,500만 원은 뭐 낙찰 금액이 뭐 3억이 됐든 1억이 됐든 뭐 2억이 됐든 뭐 이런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는 1억 4,500만 원은 다 인수하는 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못 들어갔죠. 근데 지금은 조금 얘기가 틀려요. 지금은 1억 7,500만 원 이번에까지 미납이 돼서 보증금이 20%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현재 보세요. 현재 이 물건이 만약에 내가 1억 7,500만 원에 써서 낙찰을 받았다. 그럼 1억 4,500만 원에 대한 보증금을 인수해야 됩니다. 그럼 얼마죠? 그러면 약 3억 2천만 원이 되죠. 3억 2천. 3억 2천만 원이 되기 때문에 이 물건의 시세가 3억 2천보다 조금 앞선다 라고 했기 때문에 하게 되면은 낙찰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해볼 만한 얘기예요. 자, 한번 시세를 볼게요.
자, 시세를 보면은 KCC 스위첸 아파트 5구짜리죠. 3층입니다. 3억 3천에 나와 있네요. 3억 3천에 나와 있는데 3억 3천, 3억 4천 뭐 이 선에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계산했을 때는 저평수가 없네요. 좀 낮은 평수가. 예, 낮은 가격으로 보면 3억 3천, 7층인데 우리는 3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시세로는 한 3억 3천 정도 될 거라고 보여져요. 예, 3억 3천, 3억 5천, 오, 3억 5천까지도 매매가 됐네요. 예, 3억 3천, 5천. 만약에 우리가 급매로 내놓는다라고 했을 때는 한 3억 3천 정도, 예, 이렇게 보게 될 텐데, 현재 이게 인수사항까지 포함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3억 2천이죠. 예, 아까 계산해 본 걸로 해서는 3억 2천에 뭐 경매 비용 포함하고 뭐 이래저래 포함하면 3억 2천 5백 정도 될 겁니다. 그럼 약간 500만 원 벌기 위해서 500만 원을 이익이 보기 위해서 이 물건을 들어가느냐, 아니면 향후에 시세를 접근하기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가격의 오름폭이 지속될 것 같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물건을 들어가셔도 좋고요. 그거는 뭐 본인의 자유시죠. 그래서 아니면은 이 물건을 지금 지켜보시다가 1회차에 입찰하면 거의 똔똔이 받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시면 똔똔이 받는 건데, 만약에 한 번 더 떨어지고 입찰 한번 해보셔도 좋을 가격이에요. 만약에 이런 물건은 말이에요. 보통 이분이 지금 1억 4,500만 원에 살고 있죠. 김영희 씨가. 그리고 남편이 박인규 씨. 이런 분들은 자기가 차라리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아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런 물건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직접 인수를 하셔가지고 이 물건을 낙찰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향후에 어떻게 이 물건이 흘러가는지 한번 보시고, 만약에 뭐 그래도 이 물건이 싸다, 이 물건이 그래도 나는 마음에 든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이번에 4월 11일 날 들어가셔가지고 단독으로 낙찰 받으시면, 예, 좋은 물건입니다. 아무도 안 들어올 거예요, 이런 물건은. 그래서 겁나기 때문에 절대 못 들어오는 물건이니까 한번 잘 보시고, 예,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